안녕하세요. 주권선교사 방송입니다. 주권선교사 방송은 철저한 신앙, 소명을 따르는 삶을 전합니다. 오늘은 식품 중개업체 대표에서 비영리단체의 혁신가로라는 제목으로 게리 맥스위디의 사례를 소개합니다. 한 사람의 아이디어와 헌신이, 즉 그가 자신의 소명의 자리에 있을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실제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식품 중개업체 대표에서 비영리단체의 혁신가로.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바로 식품 중개업에 뛰어들어 삼십이 년 동안 뒤도 돌아보지 않고 외골로 달려온 게리 맥스위디. 자신의 일이 천직이라고 생각했고 열심히 노력한 결과 식품업계에서는 기업가로 인정받게 되었다. 그러던 천구백구십삼 년, 암으로 투병하던 아내가 세상을 떠나자 갑자기 일상의 중심이 흔들리기 시작했다. 일에 미쳐 집안에 소홀했던 남편을 한결같이 믿고 기다려준 아내에게 미안한 마음, 고마운 마음도 전하지 못하고 떠나보냈다는 생각에 괴로워하던 게리는 지금 자신의 모습은 아내도 결코 바라지 않을 거라는 데 생각이 미쳐 새로운 삶을 찾아 나섰다. 두 아이는 이미 장성해서 독립해 나갔고 주택 대출금도 모두 갚은 데다 노후 자금도 충분했다. 벌써 쉰여섯이 되었으니 이제는 돈이나 사회적 성공보다는 공동체에 기여하는 삶을 살고 싶었다. 유통 전문가 푸드뱅크의 메스를 들다. 인생 이막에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 고민하던 게리는 식품 중개업을 할 때 몇 번 방문한 적이 있는 샌프란시스코 푸드뱅크를 찾아갔다. 푸드뱅크는 식품을 기탁받아 소외계층에 지원하는 식품 지원 복지단체였다. 자원봉사자로 일 년을 일하고 나니 식품 중개업에서 잔뼈가 굵은 게리에게 푸드뱅크의 두 가지 큰 문제점이 보였다. 적극적인 유통 전문가였던 그에게는 문제가 아니라 오히려 기회였다. 첫째, 푸드뱅크에서는 주로 통조림이나 포장된 물건을 취급하고 빨리 변질되는 신선한 제품은 대부분 기피한다. 그 결과 빈민층에게는 건강과 정상 체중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한 신선한 음식이 돌아가지 않는다.
둘째, 식품 유통업체들은 단지 시장 기준에 맞지 않다는 이유로 수만 톤의 신선한 농산물을 매년 쓰레기 매립지로 보내거나 동물 사료 공장으로 보낸다. 시장 기준이라는 것도 별것 아니다. 조금 흠이 있을 뿐 맛과 영양에는 아무런 차이가 없다. 엄청난 양의 농산물이 그것을 필요로 하는 저소득층이 있는데도 버려지는 현실을 보다 못한 게리는 이천 년에 소매를 걷어붙이고 나섰다. 과일과 채소 재배업자들을 푸드뱅크와 조직적으로 연결해 시장 기준에 맞지 않는 신선한 농산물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배분하는 새로운 시스템을 만들기로 결심한 것이다. 게리는 대량의 농산물을 기부받거나 싼 값에 공동으로 구입하도록 개별 푸드뱅크들을 일일이 설득하는 것이 해결책이라고 판단했다. 그러나 이들로 하여금 이처럼 일사불란하게 협동하게끔 하려면 기존 푸드뱅크들의 비협조적인 문화를 바꿔야 한다는 문제가 있었다. 그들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식품의 양은 정해져 있지 않은데 한 푸드뱅크에서 모두 가져가 버리면 다른 푸드뱅크에서는 하나도 가져갈 수 없지 않은가. 그러나 실제로는 우리가 협동하면 사실상 더 많은 식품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게리는 푸드뱅크 책임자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일일이 만나서 협동하자고 설득했다. 그 결과 탄생한 것이 농장에서 가정으로 프로그램이다. 주 정부가 후원하고 캘리포니아 푸드뱅크 협회의 지원을 받아 운영되는 프로그램이다. 지금은 사십 개 푸드뱅크 연합에서 재배자들과 포장업체들에게 사십 킬로그램 용량의 플라스틱 통을 나누어 주어 농산물을 담게 하고 냉장 트럭을 이용해 그 통을 수거한 다음 이 운동에 참여한 푸드뱅크에 분배한다. 운영 첫 해 빈민층에게 나눠준 과일량이 이백이십 톤이었는데 이천육 년에는 활동을 확대해 주정부 차원에서 농장에서 가정으로 캠페인을 펼쳐 신선한 사과, 아보카도, 멜론, 양파, 감자, 수박, 옥수수, 호박 등의 농산물 일만 톤을 사십여 군데 캘리포니아 푸드뱅크에 나눠줄 수 있었다. 캘리포니아에는 신선한 식품을 살 돈이 부족한 저소득층이 삼백만 명가량 있다. 그들이 굶주리는 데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분명한 것은 식품이 부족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는 점이다. 특히 캘리포니아에서는 과일과 채소가 부족한 것이 아니라 신선한 농산물이 부족한 것이다.
신선한 농산물은 건강을 유지하고 정상적인 체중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지만 정작 그것을 절실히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까지는 도달하지 않고 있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식품을 나누어주는 푸드뱅크가 그 역할을 떠맡으면서 수백만의 저소득층에게 혜택이 돌아갔다는 점에서 게리는 인생 이막에 누구보다 뿌듯한 자부심을 느낀다. 인프라를 구축하다. 쉽게 상하는 일만 천 톤의 농산물을 저소득층 주민들에게 나눠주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 창고를 빌리거나 신축해야 했고 식품을 분류해줄 자원봉사자도 구해야 했으며 최종 소비자들에게 배분하려면 식품 저장소도 만들어야 했다. 자금이 부족한 몇몇 푸드뱅크로서는 감당하기가 쉽지 않은 일이었다. 푸드뱅크가 많다면 훨씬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여전히 인프라가 제대로 갖춰져 있지 않습니다. 게다가 지역사회에 들어오는 기부금도 턱없이 부족한 형편입니다. 이러한 상황에 해결의 실마리가 된 것이 농장에서 가정으로 프로그램이다. 이 프로그램은 이처럼 열악한 푸드뱅크들을 경험이 많은 식품산업 자원봉사자들과 연결시키고 스태프 훈련 세미나를 운영하고 기금 모금 리스트를 공유하고 푸드뱅크 지역에서 무료로 텔레비전 광고를 할 수 있도록 후원한다. 이 프로그램에는 조금은 미묘한 장애물이 하나 있었다. 앞서 말했듯이 몇몇 푸드뱅크에서 지저분하고 빨리 상하는 농산물을 취급하지 않으려 한다는 점이다. 오랫동안 관행적으로 신선한 농산물보다는 통조림 식품을 취급해왔던 푸드뱅크의 창고 직원들은 내가 왜 이런 쓰레기를 청소하고 있어야 하죠? 라고 불평부터 늘어놓았다. 오랫동안 식품 중개업계에서 경영자로 살아온 게리는 자신의 경력을 십 분 살려 이 문제를 대처했다. 문제를 충분히 숙고한 다음 일일이 사람들을 만나 방향을 제시하고 협력을 끌어내는 것은 내게는 아주 신나는 일입니다. 이천십 년 게리는 캘리포니아의 삼백만 저소득층에게 사만 톤의 농산물을 나누어준 샌프란시스코 푸드뱅크 프로젝트로 제퍼슨상을 받기도 했다. 제퍼슨상은 미국에서 공공서비스 분야에서 공이 큰 사람에게 수여하는 공공부문의 노벨상이라고 할 정도로 권위 있는 상이다. 어느덧 이른을 앞두고 있는 게리 맥스워디는 여전히 활기찬 모습이다. 그는 사회에 봉사하고 있다는 자부심이 건강의 비결이라고 이야기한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